의견이 안 맞고 싸울 것 같으면 그냥 손을 잡으세요. 손 잡으세요 그때.
아, 손 몇 번 잡냐? 저게 관전 포인트다.
야, 딱 쉬고, 딱 쉬고 우리 한 5분만 있자 이렇게.
야, 진짜.
김태형.
네.
민윤기.
민슈가입니다.
저희의 팀명이 뭘까요?
손잡고.
별빛이 내린다.
잡지 마, 야, 나 잡지 마, 야.
야, 어디 이렇게 되냐? 대박이다.
아니. 야, 나와봐라.
진영이다.
오케이.
뭐야. 자, 외쳐. 하나, 둘, 셋. 다치지 말자. 오케이.
괜찮아, 괜찮아? 괜찮아, 태형아? 날라갔어. 태형이 안 다쳤어?
윤기 형, 왜 이렇게 필사적이에요?
아, 오케이. 아니야, 그냥 쉬엄쉬엄 한 거야.
그냥 얘를 아예 이렇게 해가지고 아예 쨍하게 그림자 안 생기게.
있어.
아, 그냥 제가 해요? 그럴걸요? 아니, 재부팅 좀 하세요.
아니, 내가 합칠 가겠다.
저런 악당이다.
나는 새 김에 클 태 형통할 형이야.
오.
우리의 인생을 더욱 크게, 더욱 멋지게 만들어줄 수 있어.
야, 진짜 멋있다. 진짜 야망차다.
선생님 인생도 내가 책임져 줄 수 있어.
내 인생을 네가 어떻게 책임질 건데?
하나, 둘, 셋. 아직 게임 많이 남았어요. 괜찮아요.
형 혼자 한번 해볼게. 형이 버스 태워줄게. 기다려봐.
오, 자, 슈가 형의 하드 캐리.
오, 슈가 형.
슈가 형 하드 캐리 합니까? Go! 제가 보기엔 낙낙.
버스 태운다, 형이.
왔어, 다시 왔어. 태형이 다시 왔어.
내가 이거 영어 가르쳐 줘. 영어 잘해.
영어 잘해?
내가 좀 하거든.
이게 무슨 뜻이야?
Classification, 분류하기라는 뜻이야.
분류하기?
그리고 내가 이거 이거 내가 19년 동안 내가 썼던 안경인데 이게
몇 살인데?
19살이야. 이게 In Japan입니다.
심지어 4개라고!
4개나 있는데 4,000원이 아닙니다. 아니, 개당 1,000원이 아니라 묶어서 1,000원. 묶어서 1,000원.
배송비 포함이야?
아, 배송료 제가 줄게요. 와.
마이너스 1,500원인데? 야, 없어서 못 구하는 건데 진짜.
진짜 진짜 올릴게요.